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안쌤입니다. 9월 5일 지난 목요일로 옵션 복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내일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장이 어제 나스닥이 2.5% 빠졌죠. 월요일에도 개발이 크게 나올 겁니다. 그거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자, 월요일 9월 5일 날은 여러분, 추세 전환 마티메이법을 했어야 됩니다. 추세 전환이라는 것은 주가가 반등하다 빠지면 이렇게 기다렸다, 1번 반등을 기다렸다 2번부터 풋을 보고 반등시 풋을 계속 잡아들어가는 작전입니다. 이거는 매매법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 뭐다? 삼성전자하고 외국인 수급입니다. 삼성전자, 그 다음 뭐죠? 엔비디아입니다. 미국 엔비디아가 굉장히 핵심입니다. 엔비디아가 나스닥을 좌우하고, 그 다음에 지금 반도체를 좌우하고, 반도체가 현재 나스닥의 힘의 핵심이고, 그럼 우리나라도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핵심입니다. 그래서 삼성 하이닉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항상 매매할 때 여러분 차트만 보지 마시고 큰 수급을 봐야 됩니다. 이나저 외국인들이 현물을 5천 매도를 했죠. 하락합니까? 그 다음 개인이 4천을 매수했으니까 또 주가 하락이죠. 그 다음에 요 B가 외국인 선물인데 외국인 선물이 장기 샀다가 주가 올라가다가 다시 이번에 빠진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그 다음에 뭘 봐야 된다? 삼성전자 꼭 보셔야 됩니다. 삼성전자 외국인들 장중 수급에 590만 주. 여기 장 막판 3시 정도인데 590만 주 하락했습니다. 산 거는 50만 주. 그래서 약 550만 주 매도했거든요. 금액으로 치면은 5천 35, 한 4천억 가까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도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 목요일 날은 주가가 이렇게 갭 상승 떴다가 올라도 빠졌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뭡니까? 이 올라갈 때 thank you죠. 뭐 한다? 올라갈 때 풋옵션 죽을 때 분할로 1, 1, 2, 3 분할로 잡아라. 이게 마티메이법이죠. 추세 전환, 추세가 올라가다가 바뀔 걸 예상을 해갖고 전략을 짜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30만원, 30만원, 30만원 잡니다. 계속 올라오면 90만원 떡 사먹는 거고. 그래서 잘 잡으면서 터지는 겁니다. 왜? 미국장이 결국 하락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풋만 타겟 잡지 콜 잡으면 안 됩니다. 자, 갭 보정 차트입니다. 여러분 30분 차트 중요합니다. 장중에 컴백입니다. 지난 목요일 하루 딱 보십시오. 1분에서 2분까지 하락, 요 풋 딱 끝입니다. 여기 어떻게 됐냐? 이평선 배열 A 역배열이죠. 역배에서 반등 후에 하락입니다. 그래서 요 딱 요 풋 한번 끝입니다. 그리고 역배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는 1분에서 올라올 때 콜 아닙니다. 풋 청산 관망입니다. 2분도 마찬가지로 풋 청산 관망입니다. 그러니까 3번 올라온다고 콜 잡으면 안 됩니다. 4번 올라온다고 콜 잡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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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겁니다. 이거는 맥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럼 간단해 보면 풋인데 풋 347.5짜리 한번 봅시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질 것이다 하는 걸 우리가 생각했기 때문에 풋을 1번에서 풋을 1차 잡고 2번에서 잡고 3번에서 풋 잡고 3번 안 오네 못 잡았죠. 그러면 30만원 30만원 들어왔으면은 1번에 잡은 거는 뭐 그렇다 치고 뭐 2번에 잡은 건 0.0, 0.1이었습니다. 0.1짜리가 3.7, 종가 2.0, 20배입니다. 그래서 2번에서 잡은 거에도 30만 들어왔으면 600만 원. 1번에 들어간 거는 뭐 300만 원 정도밖에 안 먹겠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티매법은 사기다 1번에서 샀고 2번 사기 살 수 있는 이게 장점입니다. 3번 내려면 사기, 그럼 30만원, 33, 3번 잡으면 더 사지겠죠. 더 내려면 들어가는 금액 꽝입니다. 90만 떡 사먹습니다. 이게 마티매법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일봉상으로도 이 중요한 겁니다. 일봉상으로 볼까? 일봉상으로도 보시면 풋 350짜리인데 9월 3, 4, 5이라는 이렇게 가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 지난 금요일도 마찬가지고 다 뭐 월요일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풋만 봐야 됩니다. 지금은. 그거는 글로벌 봐야 됩니다. 좀 이따가 미국장 분석해 드릴게요. 자, 선물 매매법 여러분 구입해 주시고, 옵션 매매법 YKS 톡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13만원이고 초보급하고 다 있으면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 이 마티매법 어디 있어요? 이 마티매법 이걸 딱 보시면 됩니다. 시가매법, 마티매법, 만기매법. 그 다음 국내 선물이 핵심 아닙니까, 여러분? 옵션은 선물을 모르면 옵션을 모릅니다. 국내 선물을 봐야 시장 방향을 아는 거죠. 종합주가 방향, 코스피 200 방향, 글로벌 정치 시황. 국내 선물 매입 여러분 필요하신 분 똑같이 있습니다. 주문해 주시고, 요거 여러분 매매 구입하신 분은 제가 지금 단톡방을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옵션 장중에 아침 시황을 제가 많이 드리죠. 리딩하는 거 아닙니다. 시황을 해드리고, 그다음 여러분끼리 서로 프로들끼리 의논 공유해서 교수 교육시는 단톡방 참가드립니다. 아시겠죠? 위클리옵션 국내 선물 단톡방입니다. 이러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장 여러분 봅시다. VIX 차트부터 한번 볼까요? VIX 일봉입니다. VIX 공포지수 일봉, VIX 지금 여기 10장 나왔지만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나스닥 여러분 2.5% 빠졌습니다. 2.5% 하락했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제가 그랬죠. 계속해서 제가 최근에는 여러분 내일도 마찬가지지만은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는 시황을 간단히 올려드립니다. 5장 전략과 다음날 전략 이렇게 올려드리죠. 그래서 제가 뭐랬습니까? 이 장대 음봉 1분 놓고 나면 다음에 하루 반등했다가 다시 빠진다 그랬죠. 장대 음봉 그 다음 십자형 놓는다. 그 다음 다시 음봉 내지 다시 하루 십자형 놓다가 음봉 놓는다. 파동사 1파, 2파, 3파 되는 거죠. 이거는 뭐 기본 아닙니까? 그래서 예상을 제가, 그래서 제가 계속 선물 매도를 오버나이트 한다든지 콜 매도 한다. 풋옵션 한다는데 프리미엄 때문에 할 사람은 하시고 말 사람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자, 분차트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주가라는 것은 15분 차트인데 이렇게 1파, 2파, 3파 이렇게 빠지는데 1파, 2파, 3파 이렇게 빠지죠. 그래서 이렇게 2파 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똑같이 이틀 동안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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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는데 요거는 우리가 파동의 기본 아시죠? 2파 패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늘 누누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장대음봉 후에는 다시 장대음봉이 놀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럼 기본 중 기본 아닙니까? 장대음봉 나오고 나서는 완전히 다시 장대음봉이 나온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 A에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도 또 하락이 계속 나온다.
자, 그러면 파동을 한번 볼까요? 제가 보는 파동입니다, 여러분. 파동이 올라가면 내려갑니까? 1번, 2번 작은 파동. 그럼 3번은 더 작은 파동. 이렇게 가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급등할 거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번에는 FM으로 1번에 선 나왔고 두 번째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 장이 이렇게 중기 고점을 찍었다 봅니다. 이거하고 비슷한 게 뭐였다? 테슬라 제가 계속 강조해서 드렸죠. 테슬라가 옛날에 고점에서 여러분 여기서 하락할 때 똑같습니다. 1번에서 고점 주고 바로 밀렸느냐? 아닙니다. 다시 2번 또 올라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테슬라 이래 급등하고 나서 여러분 여기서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하고 나서 1번 한번 찍고 이렇게 밀렸다 다시 올라 이렇게 간다. 항상 2번 올라옵니다. 그러나 1번의 경고, 2번부터 하락, 그 다음에 2번부터는 지저분하게 결국 이렇게 빠진다 소리입니다. 물론 등락을 하겠지만은 결국 추세는 상승으로는 전환하지 않는다. 테슬라 이렇게 갔죠. 이런 식으로 간다는 소리죠. 앞으로도 나스닥도 이렇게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여러분 제 의견입니다. 참고하셔야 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제 분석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중요합니다. 엔비디아. 모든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부터 아니고 이런 미국 반도체, 대만 다 좌우합니다. 지금 엔비디아. 지금 나스닥 지수의 핵심 엔비디아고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도 지금 요 1번에 꼭지 찍고 요 두 번째도 말이죠. 그래서 자, 이게 참 파동이 재밌는 건데 1번하고 2번은 약한 상봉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만큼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A하고 B도 또 상봉이 더 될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바로 급락은 안 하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등락하면서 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그거는 알 수 있는 거는 뭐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저는 오로지 파동만 봅니다. 주봉 파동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봐야 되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더 약하죠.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삼성전자는 여러분 엔비디아보다 더 약하고 우리나라가, 그 다음에 여기 이 급락 경고인데, 저는 급락이 있었죠. 이때 옵션이 심지어 10,000배까지 갔습니다. 1000배까지, 1000배 가고 100배, 100배, 10,000배, 1000배까지 갔. 이때처럼 이게 나오게 되면 B가 빠지는 겁니다. 중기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풋이다. 풋장이다. 앞으로도 계속 풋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그러지만 수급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삼성전자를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 삼성전자 여러분 일봉인데, 삼성전자 지금까지 외국인들 샀는가 팔았나 보십시오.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죠. 팔았죠, 팔았죠, 팔았죠. 하루 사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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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이때 8월 23일 아마 이 정도입니다. 이날부터 삼성전자 팔았다. 계속 하락이 추세. 아시죠?
그래서 삼성전자뿐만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들이 사는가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하이닉스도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습니다. 하이닉스, 이거 하이닉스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거 팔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월요일 날에 내일이죠. 죄송합니다. 내일인데 갭 하락이 크게 지금 지난 금요일 날 우리나라가 0.6% 하락했거든요. 나스닥 선물 0.6% 장중에 지금 미국이 2.5% 지금 하락했기 때문에 한 1.7%, 8% 정도는 갭 하락이 나옵니다. 갭 하락이 좀 크게 나올 겁니다. 이 갭 하락이 크게 나오면은 풋으로 잡기도 힘들어요. 그럼 월요일장 어떻게 되냐? 갭 하락이 크게 나오기 전에 풋으로 잡기도 힘들지만은 콜은 아닙니다. 옵션 매도하신 분은 콜 매도가 좋겠지만은 그래서 월요일날 갭 하락에서 크게 나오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반등 줬다가 계속 이런 장이 될 확률이 크다 보면 저는. 1번에서 갭 하락 나오고 좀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하는 패턴. 그래서 1번, 2번, 3번 반등시 선물 매도나 풋옵션. 그리고 장막판 2시 이후 나스닥이 올라가면은 좀 오겠지만 나스닥이 약하면은 좀 오르지 않는다면 2시 이후에 풋옵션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 프리미엄 확 죽은 상태입니다. 아침에는 프리미엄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2시 이후부터 옵션 월요일 만기니까 하도 좋습니다. 물론 이런 월요일날도 나스닥 선물 중요합니다. 미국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또 하루 10장이 놓을 수도 있는데 미국장이 지금 이렇게 하락상 크게 놓았지만 또 반등도 놓을 수 있겠지만 추세 위로 돌리지는 저는 못할 것이다. 저는 월요일날 미국장도 10장 내지 하락으로 보기 때문에 월요일 장중에도 나스닥 선물이 썩 좋은 편은 아닐 것이다. 그리고 우리도 풋옵션이나 선물 매도, 반등시마다 선물 매도. 그래서 풋옵션 마티메이커 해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거는 여러분 제 생각입니다. 참고 마시고 옵션 여러분 매매법 구입하시고 단톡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쌤입니다.